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에서는 자료관리였죠. 이번에는 문서관리입니다. 자료관리랑 문서관리가 뭐가 다르냐? <laughs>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료는 여러 정보를 담은 것들을 의미하는 거고, 문서는 실제 우리 회사에서 만들어져 있는 발행된 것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문서의 기능은 의사 전달을 할 수가 있어요. 보고서를 통해 가지고 사장님 이거요 결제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의사의 보존, 증빙자료나 역사자료로 사용이 돼요. 자료 제공 및 협조가 가능하고요. 문서 작성의 요령은 결론을 앞에 두는 거죠. 이래저래 해서 저래저래 해서 저래저래 해서 저래저래 해서 저래저래 저래저래 해가지고 그랬어요. 이거 아니라 이랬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하기 쉬운 용어 써야 되겠고요. 간결한 문장 써야 됩니다. 요거 쉬운데 문제 종종 출제됩니다. 수식어는 가능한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 기억하시고요. 자, 문서관리의 기본 원칙이 나와요. 문서관리의 목표는 표준화되어 있어야 되겠고, 신속화, 경제성, 용이성, 자동화, 전문화, 간소화, 정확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표준화는 문서의 양식이나 처리 규정, 표현 방법 이런 것들이 표준화되겠죠. 그래서 우리 보면은 그 행정기관에 어떤 문서가 내려고 하면은 어떠는가요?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 가지고 관련 양식을 다운로드 받거나 해당 기관에 보면은 문서가 비치가 돼 있잖아요. 거기다 우리가 작성을 하잖아요. 표준화가 돼 있는 거예요. 업무 처리를 위해서 너무 다양한 형태의 문서를 받게 되면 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약속된 규격에 맞는 그러한 표준에 맞게 제시된 양식에 따라서 우리가 작성을 한다. 신속화, 문서 처리를 빠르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경제성이에요. 인건비와 사무관리비를 절감할 수 있도록 분산관리보다는 집중관리를 강구해야 된다. 용이성, 문서를 쉽게 작성할 수 있어야 되겠고, 자동화, 문서 작성 자동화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요즘에는 뭐 이렇게 동사무소나 시청 가봐도 다 전자적으로 작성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얘네가 그냥 해당하는 문서 한글이나 이런 데 저장되는 게 아니라 행정망에 저장이 되고 거기서 바로 출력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관리가 굉장히 편해지겠죠. 그렇게 되면 또 전문화, 간소화, 정확화 이렇게 해당하는 내용들이 포함이 된다. 자, 문서 처리는 어떻게 되느냐? 즉일 처리, 당일 처리해야 돼요. 책임 있게 처리해야 되겠고 법령에 적합하게 처리를 해야 되겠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공무원 분들이 여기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보통 어떤 신고나 뭐 이런 거 하다 보면 처리 기한 해가지고 5일, 7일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또 해당하는 문서는 각자 직무 범위 내에서 책임을 가지고 관계 규정에 따라서 처리해야 되고요. 법령 적합의 원칙이에요. 문서는 법령 규정에 따라서 일정한 형식 및 요건을 갖춰야 되고요. 자, 문서 정리는요. 제일 먼저 분류, 보관, 보존, 폐기예요. 분류하다가, 분류해서 가지고 있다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될 놈과 아닌 놈을 구분해 가지고 폐기하거나 하는 거죠.
자, 분류는요, 문서 분류표를 작성해서 문서를 일관성 있게 분류를 해놔야 됩니다. 자, 보관은 문서 자료 처리의 완결부터 보존되기까지의 관리를 보관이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즉, 보존되기 전까지예요. 문서는 파일 캐비넷 또는 이에 준하는 것에 보관하고 서류함 외부에서는 서류함 번호와 문서 처리의 번호를 기재해서 빨리 찾을 수 있도록 한다는 거죠. 완결되지 아니한 미결 문서는 한 건으로 처리해서 서류함에 보관하면 되고, 활용 빈도가 높은 보관 문서는 서류함의 윗단에 보관하고 보존 문서는 아랫단에 보관한다. 그러니까 당연한 내용이죠. 뭐 빨리빨리 찾아보려면 밑에 있는 거 꺼내는 것보다 위에 있는 걸 이렇게 보면 되는 거니까. 미결 문서의 문서처리 표지에는 단위 업무별 기능 명칭으로 문서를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한다. 예전에는 동사무소 가면은 뒤에 캐비넷에 <laughs> 문서가 있었고 그걸 이렇게 꺼내가지고 참고해보고 막 찾아가지고 줬는데, 요즘에는 전산으로 주민번호나 핸드폰 번호만 딱 넣으면 저에 대한 정보가 다 나오잖아요. 옛날 이야기다. 자, 보존은요, 문서 정리 보존의 일반화 원칙에 따라서 보존할 문서는 가능한 줄이는 게 좋아요. 규정에 의거 보존 문서의 정리 및 폐기를 자주 해야 되겠고요. 문서 보존 규정을 제정하고 이를 준수해야 돼요. 자, 요거는 자주 출제됩니다. 자, 공공기록물의 보존 기관은 영구, 준영구, 30년, 10년, 5년, 3년, 1년으로 구분이 돼요. 1, 3, 5, 10, 30, 준영구, 영구예요. 요거 다음 중 아닌 것 골라내는 거 문제 종종 출제됩니다. 공공기록물 중에서 보존기간 종료 시까지 관할 기록관 또는 특수기록관에 보존해야 되는 기록물은 보존기간이 10년 이하인 기록물이다. 영구 보존으로 분류된 기록물 중에서 중요한 기록물에 대해서는 복제본을 만들어 놔야 된다. 보존하거나 보존 매체 수록하는 등의 방법으로 이중 보존함을 원칙으로 한다. 인수가 종료된 전자기록물 중 중앙기록물관리기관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문서 보존 포맷 및 장기 보존 포맷으로 변환하여 관리해야 되는 경우 보존기간이 10년 이상인 경우이다. 요거 출제된 적 있어요. 감열 기록 방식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팩스예요. 요즘엔 팩스가 그런 게 없는데 예전에 팩스 용지가 있었죠. 요걸 우리 감열지라고 이야기하는데 얘가 시간이 오래되면 내용이 다 지워져 버려요. 아실 거예요. 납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기 중에 산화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에는 그렇지 않은데 예전엔 카드 영수증도 이게 뭐였어요? 감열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 영수증 뭐 동전 있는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새까매지는 거 아시죠? 그런 경험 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게 감열지예요. 자, 얘네는요, 3년 이상인 문서를 수신한 당해 문서는 복사해 놔야 돼요. 왜? 얘네가 산화되기 때문에.
요거 두 가지만 여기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폐기는요, 문서 폐기 시 내용을 알 수 없도록 절단하거나 소각해 버려야 돼요. 문서 관리의 기능에는 문서의 보관, 인계, 폐기, 분류 이러한 네 가지로 구분이 되고, 자, 파일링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이러한 문서 자료를 조직적으로 관리하게 해놓은 그런 일종의 시스템에 해당한다. 파일링 시스템, 현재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거죠. 전자적으로 기록을 해놓게 됩니다. 문서 관리를 명확하게 할 수가 있고 업무상 필요한 문서를 신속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보존, 보관, 폐기를 정기적으로 실시하는데 자동화시켜서 할 수 있으니까 중요도에 따라서 아니면은 보존 기간에 따라서 자동화 처리가 되면 우리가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맞죠? 그러면 인간의 창조성이 높아지겠지. 자, 또 공용 파일에 대해서 개인 물건화를 방지할 수가 있다. 자, 공공기록물의 관리예요. 첫 번째, 중앙기록물관리기관은 기록물 관리를 총괄, 조정하고요. 기록물의 영구 보존 및 관리를 위해서 행정안전부 장관, 지금도 이름이 똑같은가요? 행안부 장관 소속에 설치하고 운영하는 영구 기록물 관리기관이다. 전자기록물의 관리체계, 기록물의 절차별 표준 기능, 기록물 종류별 관리 기준, 이런 것들을 제정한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거 구분하는 문제가 나왔었는데 굉장히 어렵잖아요. 까다롭고. 최근에는 거의 출제가 안 되고 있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이 명칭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헌법기관 기록물 관리기관이에요. 국회나 대법원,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소관기록물의 영구 보존 및 관리를 위해서 설치 운영하는 영구 없다 기록물 관리기관이다. 지방기록물관리기관은 시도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겠고, 국가기록원, 아 그렇지. 국가기록원이 바로 우리나라의 모든 뭐지? 대한민국 되고 나서부터 조선왕조실록처럼 기록하고 있는 곳이 되겠죠. 공공기록물 관리에 의한 정책 수립 및 공공기록물의 수집 보존 서비스를 목적으로 설립된 중앙기록물관리기관이다. 예전에 어떤 분이 이걸 질문하셨어요. 선생님, 이게 차이가 뭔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나라의 중앙기록물 관리를 하는 기관의 명칭이 국가기록원인 거예요. 아시겠죠? 얘는 뭐라고 하지? 명칭이라고 하기보다는 범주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거 하는 기관들이 있는데 그거의 실제 실체가 우리나라의 국가기록원이 된다. 대통령 기록관은요, 대통령 기록물의 영구 보존에 필요한 시설 및 장비와 이를 운영하기 위한 전문 인력을 갖추고 대통령 기록물을 영구적으로 관리하는 기관이다. 우리나라는 대통령제다 보니까 5년 딱 지나면 해당한 대통령이 퇴임하기 전에 문서 다 정리하죠. 가끔 뉴스에 나오죠. 막 무책임하다고. 왜 그걸 폐기하냐고. 뭔 문제 있었던 거 아니냐고. 비리 있던 거 아니냐고. 뭐 매번 그런 게 5년마다 이게 벌어지니까 놀랍지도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 문서 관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